22장 1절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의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힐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돌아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금요일 새벽 나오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기쁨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린 열왕기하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이후로 북이스라엘이 등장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해버렸고 이제 남유다는 바빌론에게 망하게 되는 망하기 직전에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어나가게 되었는데요. 어제는 우리가 55년 동안이나 남유다를 다스렸지만 악한 왕이다라고 평가받았던 므낫세와 그리고 그에 이어서 2년 동안 짧은 기간을 다스렸으나 <coughs> 죄송합니다. 여전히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았던 아몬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진 오늘 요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읽게 되는데요. 이 요시야 왕은 남유다의 8명의 선왕 가운데 가장 훌륭한 왕이다라고 평가받은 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악한 왕들이 등장을 하여서 우리는 타산지석을 삼으며 읽어왔는데 이 요시야 왕의 기록을 통하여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22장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다디아요 보스갓 아다랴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좌로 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제 유다의 16번째 왕이 된 요시야는 부친인 아몬이 암살을 당하게 되자 그의 나이 8세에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 즉위를 합니다. 그는 31년간 다스리게 되었고 그에 대한 평가가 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는 히스기야에 이어서 다윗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의 눈에 정직하게 행한 자라는 칭찬을 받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신뢰한 자였다, 하나님을 신뢰한 자였다라는 평가를 받았다면 이 요시야는 좌우로 치우치지 않은 그렇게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한 왕이었다라는 칭찬을 받습니다.
여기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왕만 지켜야 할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에서 보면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그렇기에 모세와 여호수아는 이것을 반복하여 강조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이것을 온 마음과 뜻으로 지켜서 그처럼 순종한 왕이었고, 그러한 순종함을 가진 왕이 전무후무하였기에 그는 큰 칭찬을 받습니다. 이런 평가를 받은 요시야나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신명기에 명령하셨던 왕이 지켜야 할 규례들을 잘 충실히 따랐던 왕이었습니다. 이들의 순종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개혁운동을 일으켰고 두 왕 모두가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부친인 아하스 왕의 우상숭배와 악행을 뒤집었고, 이 요시야도 조부 므낫세와 부친인 아몬의 모든 죄악들을 몰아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과 백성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끌었던 우리에게 모범이 되는 그 두 왕의 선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요시야와 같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이처럼 신앙의 균형을 잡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어떠한 것에 치우치게 된다면, 과몰입하게 된다면 결국 한 곳에 치우쳐서 넘어지게 될 것임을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돌을 가지고 탑을 쌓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전 어릴 때 그런 것을 많이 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세심히 그 돌들의 특징들을 파악하여 그 돌탑의 균형이 중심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엇인가 무게중심을 잡는다는 것은 어떤 것에 치우치지 않는 것을 신경 써야 된다는 것이죠. 이 탑의 중심이 어디인지 명확히 알고 그 각 돌들의 특성들을 이해해야 넘어지지 않고 높게 돌탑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기준이 명확해야 그 기준대로 그 기준에 맞추어서 무게중심을 잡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그러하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시야가 무엇을 기준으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잡았고 또 결국 하나님께 칭찬받는 선왕이었다라는 기록을 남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함께 발견하기 원합니다. 이제 3절부터는 요시야가 성전 보수 공사를 진행하고 그 과정 가운데 율법책을 발견한 내용이 기록됩니다. 요시야의 개혁의 첫 대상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그는 성전에서 거둔 은을 가지고 성전 수리를 하게 했는데요. 어떠한 새로운 제도를 만들기보다 이 성전 수리의 비용을 조달하는데 기존의 제도들을 잘 운영하였습니다. 그의 선한 의지에 어울리게 그 재정들이 투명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요시야 재위 18년에 성전 보수 공사가 진행됩니다. 이것은 그 이전 12년에 우상 척결 운동에 의해 이어진 그런 개혁의 일환으로 진행된 사건이었는데요. 성전 수리는 그전 190년 전에 요아스가 진행한 공사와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요시야는 요아스의 성전 공사를 알고 또 그것을 반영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요시야는 이제 서기관 사반을 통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성전 수리를 지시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성전 수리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문지기 유대인들은 백성들이 여호와 성전에 바친 그 헌금을 수거하고 그것을 정산합니다. 그리고 그 정산한 돈은 레위인 감독자들에게 전달하고 그 감독자는 그 돈으로 목수, 건축자, 미장이 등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작업자들은 그 받은 돈으로 필요한 재목이나 그 돌들을 구입하여 성전을 수리했던 것이죠. 이것은 요아스의 방법과 동일합니다. 이 일은 요아스 때처럼 그렇게 투명하게 이루어진 것이었죠. 그런데 7절을 읽어보면 그 내용이 조금 어색합니다. 우리 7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은 아니라. 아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진실하게 행하였다라는 것은 마치 왕의 명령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수리를 하기도 전에 그런 일꾼들에게 준 돈을 회계감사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조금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죠. 따라서 이것은 왕의 말이 아닌 이 열왕기를 기록한 저자의 부가된 설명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손에 건네준 은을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진실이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평가한 것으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전 공사를 진행하는 중에 뜻하지 않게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책의 내용에 대해 하나님께 뜻을 묻기로 하였는데요. 이 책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 또 언약책이라고 언급됩니다. 율법책은 대제사장 힐기야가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것을 서기관 사반에게 알리고 그 책을 그에게 건네줍니다. 사반은 책을 읽은 이후에 왕 앞에 나아가는데요. 그는 먼저 보수공사의 진행 보고로 신하들이 성전에서 바친 헌금을 계수하여 이 공사 감독자에게 잘 전달하였다라는 것들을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 기록된 것을 볼 때 관련자들이 왕의 명령에 잘 순종하여 투명하게 그 공사의 과정들이 진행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왕 앞에서 읽게 되었는데 그것을 듣게 된 요시야는 충격을 받습니다. 요시야는 율법책의 내용을 듣고 그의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었다라는 것은 회개였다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어떠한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왕, 이 책을 읽었던 이 모든 이들이 이 내용을 이전에 들어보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암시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그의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통곡합니다. 왕의 반응은 그 내용이 무척 괴롭고 심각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재앙이 내릴 것임을 암시하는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요시야는 제사장 힐기야와 그 신하들이 발견한 책의 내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요시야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크기 때문에 그 뜻을 구하는 것이 자신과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는 것이므로 그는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이유가 그들의 조상들에 대하여 이 율법책의 말씀이 그 조상들이 순종하지 않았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언약 백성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할 것임을 깨달은 것이죠. 이러한 불순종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었고 남유다도 곧 그러한 이유로 멸망하게 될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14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이에 선지자 힐기야와 또 아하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라스의 손자 디그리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네. 이제 왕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였던 것으로 보이는 그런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녀는 왕국 예복을 관리하던 살룸의 아내였는데요. 이 훌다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과 구원의 두 가지의 의미가 있음을 말씀하게 하십니다. 그 첫 번째 이유, 그것은 예루살렘과 주민에 대한 재앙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는 것이었죠. 율법책에는 재앙과 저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재앙의 원인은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그 진노의 결과로 재앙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는 기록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17절에서 예루살렘 위에 타오르고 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은 유다에 대한 재앙이 확정되었음을 함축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재앙의 내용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예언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두 번째 내용은 요시야 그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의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재앙을 그의 생전에는 내리지 않겠다라는 약속인 것이죠. 율법책에는 예루살렘의 주민들의 빈터와 저주가 될 것이다 라고 예고합니다. 빈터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집이 불타고 백성들이 죽고 포로로 사로잡혀가서 성읍이 황폐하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예루살렘에게 재앙을 내릴 것임을 예고하십니다. 요시야가 이 예언을 들었을 때 훌다는 그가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를 기록합니다. 19절에 보면 그가 마음을 부드럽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억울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모습을 가졌음을 나타냅니다. 그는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의 모습을 하나님은 지켜보십니다. 그래서 그가 회개하고 간구하였기에 하나님은 그의 그러한 모습을 기쁘게 여기셨고 재앙을 그의 때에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는 그가 평안히 죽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재앙을 미루어서 요시야 때에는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 악한 아합 왕 때에 재앙을 내리지 않고 그 재앙을 연기하신 이유는 회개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대로 요시야는 유다의 멸망 23년 전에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마지막의 모습을 실상을 목격하지 않게 되지요. 오늘 요시야의 내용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시야는 할아버지 조부와 아버지의 그런 57년간 걸어왔던 악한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런 만연한 죄악을 거스르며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죄악이 50년이나 지속되었는데 그것을 깨뜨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것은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요시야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히 반응해야만 그런 균형 잡힌 신앙을 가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요시야가 율법책을 발견하고 옷을 찢고 두려워했던 이유는 그 율법책의 내용을 자신에게 직접 적용하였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무시하고 듣지 않았기에 그들이 이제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재앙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그는 그의 삶 가운데 바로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합니다. 무수한 예배를 통해 또 다양한 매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그런 설교의 말씀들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각각입니다. 율법책을 발견한 제사장들은 대수롭지 않게 그 사실을 왕에게 보고합니다. 그들도 동일하게 그 말씀에 민감히 반응하였는데 그들은 무뎌진 마음으로 그 글을 읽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던 요시야는 그것을 하나님의 경고로 여겼고 자신들의 죄악을 발견하며 옷을 찢고 회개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반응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것은 그저 세상의 무수한 소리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연약한 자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며 나에게 그 말씀을 적용한다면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듣고 끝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하고 옷을 찢고 있는 것에서 멈춰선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돌아보며 감정적인 회개만 하고 멈춰선다면 온전한 회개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울렸다면, 내 귀에 들렸다면 이제 그 말씀에 반응해야 할 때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돌이키기 위해 자연적으로 흘러가는 죄악에 젖어 사는 삶이 아니라 강물을 거스르는 물고기와 같이 불순종의 흐름을 거스르는 그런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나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여 변화하기를 추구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요시야 왕의 기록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를 올려드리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다듬어가는 복된 삶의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모든 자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예비해 두신 풍성한 은혜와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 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더 깊이 나아가는 순종의 믿음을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초청교회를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진행되는 양육과정 가운데도 은혜를 주시고 10월에 진행되는 행사들을 위해 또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있을 금요철야를 위해 은혜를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토요일 10시에 교회 대청소 과정들 가운데도 우리가 함께 성전을 청결하는 하나님의 그 예배 장소를 깨끗이 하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다음 주에는 어르신 야유회도 안전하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돌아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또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